오늘 뽑기를 한번 조용할 때 한번 새벽에 우리 형들 모시고 한번 해볼까요? 뭔가 이렇게 조용할 때 한번 하면은 데미지 리덕에다가 PVP 리덕, 와 이거 존나 좋네. 야, 데스 뽑으면은 작살나네. 어쨌거나 우리가 제가 좀 늦었으니까 그냥 조용하게 형들 뭐 방제 걸고 이런 거 하지 말고 한번 조용히 한번 우리가 충전을 일단 좀 해볼게요. 제가 장판 깐다는 생각으로 한번 해보자고.
컴님 애드벌룬 5개 감사합니다.
응? 300이면은 형들 한 장도 안 나오냐? 야, 550만원이잖아. 저렇게 하면은 어야 씨발 이거 아꼈다가 씨발 아 더 할걸 괜히 이런 느낌 받는다고. 깔끔하게 하려고 했으면은 딱 이 금액 딱 해놓고 안 나오면은 하나도 안 나오면은 에휴 씨발 에휴 이게 맞지? 저번에 기억 안 나냐? 나 변신할 때 변신 뽑기 할 때 5만 다이아인가 얼마 해가지고 그때 3마리인가 4마리 나왔잖아. 그럴 수 있다니까. 진짜 몰라 이거. 대충 눌러볼게요 그냥. 그때 신고했다고? 20만 550만원어치인데 잔잔하게 음악 틀어놓고 할게. 뭘 도전이야. 그냥 눌러보는 거지. 뭘 장판 도전이야. 데스 도전이라고 해줘. <laughs> 이따가 빨간색 나오면은 간만에 이빨 봐야겠다. 이빨 형들. Good! 좋았어. 나이스 컬렉션 바포메트 짜라셀. 어이쿠 이연빨 벌려. 금리빨 주세요. 아 귀여워. 나같아. 어우 좋았어. 아우 까비. 형들 이거 550 충전해가지고 바포 뽑으려고 해봤는데 바포가 나왔어. 근데 데스를 가려고 좀 뽑기 하잖아 좀. 아씨 델롬 대리여 형들. 맞잖아. 어? 델롬 대리야. 아 씨발 한 마리 500장을 쓰면은 보통 몇 마리 나와야 되는 거예요 형님들? 혹시 아시는 분? 내가 500장 딱 치자. 보통 몇 마리가 나와야 됩니까? 기대값이 얼마야 인형은? 가자 강냉이 아가리 가자. 아유 씨 좋아. 이번엔 왔다. 이번엔 왔어. 느낌 왔어. 이번엔 느낌 왔어. 이번엔 느낌 왔어. 그렇지 이거야. 한 마리 더 가자. 씨발 그냥 가자. 벌려. 까비. 눈에서 뭐가 나온다고? 아무것도 안 나는구만. 눈에서 뭐가 안 나는데 아무것도? 어이 좋아 좋아 좋아. 났어. 빛났어. 그렇지 이거야.
쩔었어. 야, 몇 마리 남았어 이제? 그러면 두 마리만 더 있으면 되는 거야? 도전할 수 있어? 알았어. 갑자기 긴장된다. 아, 불알 떨려 갑자기. 왜 돈을 벌게 되는 거야? 아씨, 이렇게 하면 버는 거야? 아, 이거 합성하자. 야, 느낌이 합성이야 지금 이제. 형들 지하 개돼지 마인드 개쩐다. 돈 버는 거래. 데스드맨 5천이 뭐야. 원래 아무 생각 없이 해야 돼.
생각하지 마.
5만에 3개는 어려울 것 같은데 5만에 하나 나와주고서 합성으로 한번 조심해. 오, 여기서 눈빛 한번, 불 한번. 눈, 오른쪽 눈이 아까 반짝거리더라고. 아유, 아까 나도 어떤 느낌인지 봤어 형들. 딱 오른쪽 눈에서 번쩍하더라고. 봤어 아까. 오, 야, 느낌 좋아요. 오, 눈에서 번쩍하더라고. 눈에서, 눈깔에서. 아우, 까비. 도전 안 될 수도 있어. 안 될걸? 야, 20만에 도전한다는 말 자체가. 에이, 가자. 어차피 다 될놈 대리야. 왜 안 사요? 사야지. 될놈 대리라고. 가자. 이거라도 뽑아야지. 이거 안 쓰면 안 나오는데. 여기 이제 신의 한 수가 돼야죠 형님들. 맞죠? 우리 흥해라 형에게 부담 주고 싶지 않단 말이야. 내가 끝내고 싶다.
엉덩이를 들어봐.
하나, 둘, 씨발 333이다. 제발 한 마리만 있으면 된다. 아, 씨발. 와.
야, 근데 20만 다이아에 4장 나왔어요 나 지금. 와, 나 씨발. 야, 개돼지식 마인드로 하지 말라니까. 뭘 또 2천만 원을 벌었어 또. 그런 말 하지 마. 어떻게 2천만 원을 버는 거야. 일단은 컬렉 채웠어 일단은. 맞지? 풀컬렉이야. 돌리긴 돌려야지 그래도. 맞지? 이렇게 생각하자 형들. 600에 바포 하나 뽑아서 컬렉 채운 것도 감지덕지다. 이렇게 생각하자. 그런 마인드로 가면 될 것 같아. 아, 지금 이거 랭킹 다 지금 정지당해가지고 이제 출소하고 있어. 출소. 네, 다 정지 먹어서 인범이랑 저랑 이렇게 올라가는 바람에 이제 출소, 사람들 출소해가지고 이제 들어왔거든요. 5시 되면은 이제 바뀔 것 같은데, 네, 다른 분들이 경험치가 어디까지 깎이고 제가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모르겠네요. 야, 이번에도 안 나오면은 우리 원지 흥해라 형 일어날 때까지 방제 바꿔놔야겠다. 우리 흥해라 형 일어날 때까지 기다립니다 써놔야겠다. <laughs> 오케이. 자, 불나라, 눈에 불나라. 불빛 번쩍. 아, 까비. 근데 이거 합성 바로 이대로 합성 가자. 합성 잠깐만. 야, 바로 가자. 야, 나와. 자, 바로 갑니다. 쇼. 될놈 대리여 어차피. 쌍이네. 두 개네. 두 개였네. 좋아. 빛났다. 나이스. 나왔다. 됐다. 나이스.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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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대하면 안 돼, 형들. 형들 기대하지 마. 밑에 거 합성하지 말고 아티팩트 넣고선 가자. 어차피 합성해가지고 또 하나 뜨고 또 뭐 하면은 결국에 또 씨발 아쉬워가지고 막 그럴 것 같으니까 내가 꼴린 대로 할게요 그냥. 누를게. 여기도 뭐 컬렉 뜨나 컬렉? 혹시 모르니까 간다. 하나. 나 안 볼게요. 나 눈 감을게. 하나, 둘, 셋.
I'm following this feeling. I'm conquering this fear. I'm busting through the ceiling. I'm following your lead. I'm following this feeling.